유독한 가족은 갈등, 명령, 역기능 등으로 이루어진 작은 섬으로 볼 수 있다. 유독 한 가족의 특성은 가족 모두에게 영향을 미친다. 요즘은 유독하다는 표현이 많이 사용된다. 결국 우리 관계가 건강하지 못해 혹은 회사에 유독한 동료가 있어라 는 표현을 많이 들어보고 사용해봤을 것이다. 하지만 이 표현이 임상적인 어떤 상태를 표현하는 것은 아님을 기억하자. 유독함을 정의하는 심리학적 매뉴얼이나 병리학적 정의, 질환이 있는 것이 아니다. 성격, 행동, 소통 방법 등으로 우리 자존감을 깎아내리고 동기를 빼앗아가는 사람들이 있다. 이런 사람들은 유독하다고 표현한다. 불행하게도 우리는 가장 작은 사회이자 가장 친밀한 관계인 가족에 관해서는 자주 이야기하지 않는다. 그냥 사랑하고 지지하며 편안한 관계라고 여길 뿐이다. 하지만 늘 그런 것은 아니다. 늘 좋은 일만 일어나지 않는다는 뜻이다. 오늘 이 글에서는 유 독한 가족의 특성에 관해 설명해 보려고 한다. 더 읽어보기, 네 가지 성격 유형별 사랑, 방식. 유독한 가족의 유형. 심리학자와 가족역학 전문가들은 유독한 가족이 아니라 유독한 부모에 관해 이야기해야 한다고 조언한다. 엄마와 아빠는 가정에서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다. 부모의 성격이 다른 가족들에게 영향을 미친다. 아이들뿐만 아니라 아이들의 조부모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유독한 가족의 중심에는 단 한 명의 가족 구성원이 있는 것이 아니다. 부부간의 관계가 가정 환경 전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경우도 있다. 긴장된 분위기와 불안 같은 감정이 생길 수 있다. 지금부터는 유독한 가족 유형에 관해 알아보자. 조작적이며 자기애적이고 관용적이지 못한 가족. 자기애적이고 조종하려는 성향이 강한 구성원을 중심으로 역기능하는 가족들이 있다. 가족들을 존중하지 않고 자유를 허락하지 않으며 조종하려는 분위기를 만든다. 이렇게 사는 것은 고역이다. 아이들은 존중받지도 보살핌을 받지도 못할 것이다. 이렇게 되면 아이들의 자존감은 당연히 낮아지고 부모에게 반항하려고 할 것이다. 미성숙한 부모와 부모를 돌보는 아이들. 또 다른 유독한 가정 유형은 부모가 한 사람이든 둘 다이든 모든 면에서 미성숙한 경우이다. 책임감이 없고 관심이 없으며 아이들을 돌보지 않는다. 그리고 통제력이 부족해서 신뢰를 얻지도 못한다. 이런 경우 아이들은 어릴 때부터 자신들이 어른이라고 착각하고 어른들이 가지는 책임감을 가지게 될 것이다. 이는 결코 바람직하지도 않고 건강하지도 않다. 아이들은 아이들처럼 커야 한다. 빨리 어른으로 키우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뜻이다. 다른 사람들에게 좌절감을 심어주는 부모. 좌절감을 줄 수 있는 희생자를 찾는 것보다 더 나쁜 심리적 무기는 없다. 실제로 부부 중 한 사람이 그들의 두려움이나 죄책감 같은 것을 아이들이나 배우자에게 투사하는 경우가 흔하다. 이런 경우 늘 흔적이 남는다.
아이들에게 부모의 꿈을 강요하거나 아이들이 뭘 해도 부모가 만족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것이다. 더 읽어보기. 청소년 자녀 교육에 대한 세 가지 팁. 배우자에게 자녀를 내세우는 부, 모 부모 중 한 사람이 자식을 무기로 내세우는 경우가 있다. 이혼 절차 중에 유난이 많이 발생하는 상황이다. 하지만 일상생활에서도 아이들에게 뭘 얻으려면 엄마나 아빠 하나만 선택하도록 강요하기도 한다. 이런 것은 협박에 의해 지배되며 아이들의 마음에 파괴적으로 작용한다. 유독한 가족의 발생 원인. 유독하거나 역기능하는가 족의 문제의 시작점을 알면 더 쉽게 변화할 수 있다. 전략을 짜서 서로 조화롭게 살 수 있는 출발점이 되는 것이다. 하지만 물론 쉬운 일은 아니다. 감정적으로 많이 소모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하룻밤 사이에 그 변화가 일어나는 것도 아니다. 어떤 방식으로 소통하는 데 익숙해져 있거나 평소에 잘 소통하지 않는 경우 더 그렇다. 하지만 노력하면 부모도 아이도 더 행복해질 수 있다. 서로 존중하고 함께 잘 지낼 수 있게 될 것이다. 유독한 가족 뒤에는 보통 무엇이 숨어 있는지 보자. 가족 중 한 사람이 심리적인 장애가 있거나 무엇에 중독되어 있을 수 있다. 권위적으로 힘을 남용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 엄마나 아빠가 부모의 역할을 못하고 있을 수 있다. 애정이나 친밀감이 부족하다. 심리적, 신체적으로 학대를 한다. 잘못된 방법으로 소통하고 있다. 기술이 부족하거나 성격에 문제가 있거나 소통해야 할 이유를 못 찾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 부모가 일관성이 없거나 신뢰를 주지 못한다. 부모 중 한 사람이 자존감이 낮다. 배우자에게, 아이에게 지나치게 기대하고 있다. 유독한 가정은 이러한 성향을 띨 가능성이 높다. 우리는 좀 더 나은 가정 환경, 관계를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한편 이런 유독한 가정으로 인해 정말 안 좋은 영향을 받고 있다면 감정적 균형과 우리의 존엄성을 지키기 위해 단호한 결정을 내려야 할 수도 있다. 가족에게 받은 상처를 치유하는 방법. 과거에 가족이 준 상처가 현재 삶과 미래에 영향을 미치게 해서는 안 된다. 행복을 위해서는 반드시 상처를 치유하고 극복해야 한다. 가족에게 상처를 받으면 트라우마가 되어서 정서적 공허함을 느끼고 다른 상처보다 쉽게 치유되지 않는다. 더 많은 것을 읽으십시오. Let's Block K S Y.